플레이어는 죽으면 체력이 1 소모되며 전부 소진할 경우 관전자가 됩니다. 플레이어가 죽은 자리에는 플레이어 좀비가 생성됩니다. 월드에는 좀비만 소환되며 좀비는 기존 몹보다 약 3배 더 강합니다. 좀비는 벽을 탈 수 있습니다. 좀비의 공격을 받으면 일정 확률로 감염이 됩니다. 감염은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감염된 플레이어는 감염을 치료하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야, 이동시켜줄게.
Ruined portal, ruined portal, ruined portal. 어, 마을도 있어, 마을도 있어, 마을도 있어. 야, 좋아, 좋아. 가자, let's go.
아, 저기 달려, 저기 달려, 저기 달려.
야, 그냥 달려. Drowned 끄지세요.
달려, 달려, 달려.
일단 해바라기 하나 챙겨줘도 센스.
좋습니다.
이거 뭐 아이템 이전 되나요?
<laughs> 안 됨, 안 됨, 안 됨.
오케이.
아이, 랄.
잘 지내.
야, 이제 소고기 필요 없어. 그냥 우리 빵만 먹고 살자고.
아, 좋아, 좋아.
야, 근데 잠깐만, 좆됐는데요?
예?
야, 우리 일단은 못 갈 것 같으니까 숨자. 우리 지랄하지 말고 숨자, 숨자.
땅 파고 숨어?
어어어. 아야, 이름만 땅 파라니까. 가지마, 제발.
아,
바로 그냥 땅 파기 지구를 뚫어라 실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율무는 그 음식의 중요성을 알고 있어.
오케이, 지각까지 뚫어보자고.
좀비 오나, 좀비 오나, 좀비 오나?
언제까지가 이거.
아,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야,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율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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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무!
야, 새끼 좀비다. 얘들아, 내 땅, 야, 들어와. 야, 소배 너 들어와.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얍.
아, 좋아, 좋아, 좋아.
으오, 막아, 나이.
아, 씨.
맞아, 야, 캐, 캐, 캐. 너 돌 있냐?
나 나무 판자 두 개 들고 왔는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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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돌 좀 줘, 돌 좀 줘.
그 개판이네.
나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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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돌곡개 만들게. 아니야, 또 돌을 줘. 나무는 효율이 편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와중에 편식을 해?
아니, 나무가 지금 우리 좀 가뭄이야. 아, 야, 율무야. 잠깐 와봐, 율무야.
됐어, 됐어, 됐어.
율무, 인간일 때 죽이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근데 율무야. 솔직히 너가 생각해봐. 이타적, 배타적 따지지 말고. 내가 윤리와 사상을 배웠잖아. 사실 좀비가 되면 죽이는 게 맞다야.
아, 인간적으로 생각해봐.
어.
백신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공자 맹자가 아니고 과학자가 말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이씨,
근데 아직까진 괜찮아. 라고 말한 애가 제일 위험해.
그래.
어, 뭐야 이 새끼.
오, 잠깐만.
야, 이 씹새끼야.
돌발 행동 뭐야? 돌발 행동 뭐야?
이 실험체. 실험체 Y17. 조용해.
잠깐만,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율무 구조하자.
오케이, 오케이. 야, 율무야, 우리 백신 만들어줄게. 어.
나와, 나와, 율무야, 나와. 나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대신 우리 잡지 마. 좀비 때문에 잡지 마. 너 그냥 차 네즈코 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 나와보라고. 아, 그냥 죽어, 그냥 죽자, 넌.
내리고.
<laughs>
아, 큰일 났다.
씨, 어, 혈압밖에 하고 있어.
일자굴 파는데 뒤에서 좀비 나온다.
어? 야야야야, 반블럭 설치해, 반블럭 설치해.
계단 굴 파갖고 물 나갖고 갔다 왔는데 뒤에서 좀비가 뛰어오는 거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없는데 새끼 좀비.
나 지금 앞뒤로 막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오, 야, 고기 떨어진다. 야, 고기 떨어졌다.
어? <laughs>
아닌가, 너가 준 거야?
아니, 나 안 줬는데?
어, 야야, 율무가 준 거네.
아, 율무야.
그래, 율무야. 좀비 되기 전에 고기는 먹어야지. 야, 너 갔다 와.
나 갔다 올게.
일단 막아놓을게.
오케이.
혹시나 모르니까.
흑, 흑.
어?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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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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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감염당한 사람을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보낼, 아, 그런가?
그렇네.
야, 이 새끼야.
어,
뭐해?
야, 율무 뭐해?
어차피 죽을 거 이렇게라도 쓰자는 건가?
아니, 스스로 자원했어야지.
그렇지.
뭐 하는 거야.
야, 근데 밖에 좀비가 그냥 무슨.
근데 나가지 말자.
음. 우리 그리고 석탄 캘 때 동안 목탄 만들자, 그냥.
그때 줄게.
너 뭐야? 이 새끼가?
어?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
<laughs>
어, 이 감염자 주제.
율무 자꾸 이렇게 밀당하면 안 돼.
응. 근데 작업대는 어디 있음?
어, 내가 들고 있는데?
그래, 여기가 우리 첫,
나가고가 안 나가고 중요한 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네. 그냥 일자굴 해서 <laughs> 좀비가 나오네.
야, 벌써 공격이 벌써 아닌가?
아니, 내가 때린 거야.
엄.
아니, 여기 율무 특수 병동으로 만들자.
아, 오케이, 오케이.
관리실. 어, 율무 탈출했는데? 야, 안전한가 봐, 박.
그래?
안전해? 아, 망본 거야?
야, 뭐가 나한테 왔어. 아, 그니까 뭔지 모르는데 뭔가 나한테 왔어.
오케이, 오케이.
잼민이 개 많다고? 그러면 우리 나가지 말자, 그냥 뭐.
잼민이는 다른 곳에서도 많긴 한데.
아니, 그냥 우리 있잖아. 우리 머리를 쓰자, 머리를.
머리요?
어.
나 지금 마이너스 54에서 일자굴 하고 있어. 한잔해.
다이아 캐려고?
어.
엄.
아니, 다이아 키고 뭐고 할 게 아니라 그냥 선택지가 없어, 나한테.
나무 캐러 올라가야 돼. 지금 낮이야?
낮인데, 안 나가는 것도 솔직히, 소벳 나옴?
아, 음. 아니면, 아니, 이름표 보이면 이름표 쪽으로 와. 우리 굴이 있어.
오케이.
야, 소벳, 소벳.
아?
낮인데, 좀비가 좀 있다?
어?
어,
엄! 아, 좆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좆됐다.
음.
어, hi.
둘이 살아?
어, hi.
하이.
Hi, hi. 야, 우리 일로 와봐. 우리 둘이 살자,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아까 마을에 있었던 것 같아. 우리 마을 쪽으로 갈까?
아, 씨발. 아!
야, 마이야! 야, 우리 같이 마을 잡으러 가자. 너도 이제 인간이야. 같은,
맞아. 우리 동료.
타임, 타임, 타임. 자, 한 번에 건너세요. 바로 건너, 바로 건너. 물속에는 drowned가 있기 때문에 바로 건너세요.
어, redstone이다.
자,
윤호 다 아는데?
율무님. 아, 율무님이란다. 씨발, 언제부터 존칭했대, 얘한테? 아, 근데 존칭한 지는 꽤 예전.
율무님.
아, 잠깐만, 일로 가지 말자, 우리.
와, 와.
어어.
존칭은 레전드 과거인데.
<clears throat> 레전드 과거. 어. 근데 율무 보자보자 존칭 별로 안 했던 것 같아. 오케이, 야, 좀비 따라오신 분 나고 하세요, 그냥. 양심적으로.
인정.
아, 율무야, 저 정도 좀비는 그냥 무시하자, 우리 짬밥에요.
아, 좀.
아, 야, 근데 잠깐 자이언트 좀비까지 있네. 아, 이거 어떡하냐?
봐줘. 그래서 저 가야겠다.
일단 청크로도 안 된 곳으로 가서 좀비가 소환이 안 되니까 여기서. 야, 근데 저 좀비 계속 따라오네, 미친놈이.
Redstone 해결했다. 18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감사, 감사.
나 그리고 이거 특수고기 하나 얻었거든?
나이스.
뭐 필요하다 했죠? 그 조합법에.
흑요석이랑
레드스톤, 특수
네.
황금 사과.
좀비 고기 하나, 어,
특수 좀비 공기, 그리고
좋습니다.
흑요석.
아니, 이거, 야, 이거 솔직히 아니지 않냐, 율마 이거 봐봐.
여기서, 여기서.
솔직히 이거 아니지 않냐? 아니, 이거 뭐 게이도 아니고 뭐 부시들만 줘? 야, 일단 netherrack 블럭이야. 아니, 나 아침에는 나무 캐는 게 좋아. 우리 마을 가자, 일단.
와, 좋아.
율무님 어디 있어? 아, 율무님이랑 나, 씨. 아, 이거 자꾸 버릇돼, 이거. 아니, 우리 그 뭐지? 나무 캐고 우리 마을 가자, 제발.
나 말 먼저 왔거든? 왜 살만해.
우리 가두리 양식 칠까? 일단.
어. 그냥 어떻게 장벽 쌓아 올릴까?
<clears throat> 어. 그 있잖아. 오!
오케이.
일단 상자도 귀중하기 때문에.
돌곡괭이를 3개째 갈아먹고 있다.
근데 그건 일상이야, 이제.
아, 얘들아, 조심해. 이 마을 근처에 좀비가 좀 있다.
난 새 마을 찾았다.
나 근데 왜 불컨을 못하겠지? <clears throat>
응?
아니, 불 피워서 좀비 잡는 컨, 아니 좀비란다. 그 동물 잡는 그 컨트롤을 왜 못하겠지, 나는.
아,
아, 저기 근데 좀 있네. 율무야, 우리 나무나 캐자. 나무 캐는 게 진짜 답이야. 나무랑 돌만 캐는 거. 솔직히 그럼 진짜 반응가.
알면 피야. 어, 진짜 이거 마을이 좀 비상인데?
<clears throat> 음. 왜?
아, 마을이 좀 이상해.
혹시 막 좀비 마을 이런 거 아니지?
아, 좀비 마을은 아니거든?
어, 아, 그럼 됐어. 어. 좀비 마을은 진짜 비상이야.
어,
그때부터는 우리 살 수가 없어.
초비상이긴 해.
음.
아, 근데 뭔가 많이 이상해, 마을이.
당연하지. 좀비 아포칼립스 하루 전 살아있는 마을이.
오,
아, 놀래라! 아, 씨발, 율문자한테 좀비였어, 이 개.
<laughs>
아,